이번에 알아볼 작품은 김춘수의 꽃이라는 작품입니다. 김춘수의 꽃. 자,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해설을 할 때마다 비유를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원피스라는 만화가 굉장히 유명하죠. 그러니까 그 원피스라는 만화는 이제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만화입니다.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제가 초등학교 때 이제 첫 에피소드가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연재되는 굉장히 이제 인기 있는 그런 만화죠. 잠깐 딴소리를 해보자면 이 원피스 같은 경우는 되게 대단한 만한 게 뭐냐면 근현대사 세계사가 다 반영이 돼 있어요. 뭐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 아니면 그 성경에 나오는 약간 출애굽기, 그리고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이런 근현대사가 다 포함되어 있는 만화이기 때문에 어 저는 야, 정말 이 만화는 너무 약간 유익한 만화라기보다는 되게 잘 짜여진 만화다라는 느낌을 들었습니다. 자, 근데 내가 왜 갑자기 원피스 얘기를 하냐면, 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원피스 명대사 중에 이런 명대사가 있어요. 굉장히 초기 에피소드에 나온 명대사인데, 아, 제가 초등학교 때 나온 에피소드로 기억을 합니다. 이제 초파가, 초파의 스승이 있잖아요. 닥터 히루루크라는 스승이 있습니다. 그 스승이 하는 명대사 중에 이런 명대사가 있어요. 적어드리자면, 사람이 죽을 때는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할 때가 아니다. 바로 언제냐면 사람들에게 잊혀졌을 때다. 이런 명대사가 있습니다. 이 명대사가 바로 우리가 오늘 배울 김춘수의 꽃이라는 작품의 주제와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농담 반 웃음 반으로, 농담 반 웃음 반이래요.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런 원피스의 명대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주제, 사람이 죽을 때는 사람들에게 잊혀졌을 때이다. 이 주제를 꼭, 뭐 꼭은 아니지만 기억해 주시면 재밌게 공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바로 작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뭐 소재는 꽃이에요. 제목에서 보듯이. 그렇다면 이 주제는, 이 작품의 주제는 무엇이냐? 바로 존재 본질을 구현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 작품에서 말하는 존재 본질이란 도대체 무엇이냐? 바로 이거예요. 진정한 관계 형성.
즉, 사람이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라는 게 바로 이 작품의 주제입니다. 아시겠죠? 정리를 해드릴게요. 사람이 존재하는 이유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기 위함이다. 즉, 우리가 흔히 이제 우스갯소리로 인생은 개시장 my way 막 이런 표현 하잖아요. 이거는 김춘수의 입장에서는 좋은 태도가 아니란 소리죠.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야 한다. 그래야 우리가 산다. 우리가 그것이 존재하는 이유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렇다면 내가 왜 여기 원피스의 명대사를 소개해 드렸는지 이제 알겠죠? 그쵸? 자, 일단 이 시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자면 구체적인 대상을 통해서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의미를 전달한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자, 설명이 되게 어렵죠? 간단하게 이제 해설을 해드리자면, 자, 여기서 말하는 구체적인 대상이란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듯이 바로 이 꽃을 뜻합니다. 이 꽃이라는 대상을 통해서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의미를 전달한 소리야. 즉, 꽃을 통해서 어떤 의미를 전달하고 싶어요. 얘 같은 경우는. 그렇다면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의미라는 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철학적인 자신의 생각. 더 쉽게 말하면 그냥 자신의 생각을 전달한다. 존재 본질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이 꽃이라는 구체적인 소재를 통해서 나타낸다라는 소리야. 아시겠죠? 그러면 두 번째, 인식의 주체를 점층적으로 확대한다. 자, 이거는 제가 작품 해설 후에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본격적으로 글을 한번 읽어보자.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자, 여기서 몸짓이 뜻하는 게 도대체 뭘까? 아직 모르겠어요. 자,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자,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몸짓 같은 경우는 뭘 뜻하는지는 구체적으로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딱히 그렇게 중요한 존재가 아니라는 점은 우리가 눈치를 챌 수 있겠다. 그쵸? 즉, 그라는 존재는, 이 그라는 존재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까지는 딱히 의미 있는 대상이 아니었다는 소리야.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해석하고 마저 읽어보자. 자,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비로소 그는 뭐가 되었대? 꽃이 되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선생님, 꽃이 의미하는 게 도대체 뭔데요? 아직까진 모르겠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하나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아하, 이 꽃이라는 거는 몸짓과 대비되는 그런 존재구나 라는 걸 우리가 눈치를 챌 수 있는 것이다. 아시겠죠? 자, 이 몸짓과 꽃은 서로 대비되는 의미를 가지는 거다. 자, 그렇다면 몸짓은 딱히 의미가 없는 것을 뜻했다면 꽃은 그 반대로 무언가 의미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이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 그렇다면 이 몸짓이라는 의미 없는 그가 꽃이라는 의미가 있는 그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줌으로써 이렇게 그가 의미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소리야. 아시겠죠? 자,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줘서 그가 의미 있는 존재가 된 것처럼 나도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어. 왜? 그래야 내가 의미 있는 존재가 되니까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라고 했어. 자, 이것도 제가 이따가 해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어. 즉, 나도 그한테 의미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나나 그뿐만 아니라 우리들 모두 무언가가 되고 싶어. 자, 그렇다면 얘들아, 이 무엇 같은 경우는 여기 몸짓과 비슷한 존재일까? 아니면 꽃과 비슷한 존재일까? 당연히 꽃과 비슷한 존재겠죠. 그렇다면 이 무엇 또한 꽃과 마찬가지로, 잠시만요. 이 무엇도 마찬가지로 무엇과 마찬가, 무엇도 꽃과 마찬가지로 바로 의미 있는 존재를 나타내는 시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아시겠죠?
자, 너는 나에게 그리고 나는 너에게 우리 서로서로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라고 돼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하나의 눈짓 또한 역시 마찬가지로 꽃처럼 의미 있는 존재를 나타내는 시어라고 볼 수 있는 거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가 의미 있는 존재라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 바로 여기 나오죠. 잊혀지지 않는 것. 그게 바로 뭐야? 의미 있는 존재. 잊혀지지 않는 것이 바로 의미 있는 존재다. 이렇게 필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내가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라는 건 무슨 뜻이야? 나는 누군가에게 잊혀지지 않는 존재가 되고 싶다라는 거야. 즉, 여기서 말하는 진정한 관계 형성. 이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다라는 건 그렇다면 무슨 뜻이야? 사람들에게 잊혀지지 않는다라는 소리야. 그렇다면 그 잊혀지지 않는 존재가 되는 방법이 뭐야? 이름을 불러주는 행위인 거야. 생각해보면 이름을, 누군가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소리 아닙니까? 그쵸? 화자는, 이 작가는 그런 주제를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한 가지 더. 여기 다시 이연으로 돌아와서 빛깔과 향기에 알맞게 이름을 불러달라 그랬어. 자, 그렇다면 이 빛깔과 향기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존재의 본질을 뜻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존재의 본질은 도대체 무엇이냐? 마찬가지예요. 잊혀지지 않는 것. 즉, 이것도 정리를 해드리자면 내가 존재하는 본질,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다른 사람에게 잊혀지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기 위한 게 바로 나의 존재의 본질이야. 그렇다면 그 존재의 본질에 맞게 나는 누군가에게 잊혀지지 않는 존재가 되고 싶으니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
아시겠죠? 자, 조금 어떤 학생들에게 조금 복잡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의 해설을 다시 한번 천천히 듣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그 논리성을 생각해 보면서 제 말을 천천히 다시 한번 들어보신다면 여러분들 이해 가실 겁니다. 이거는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김춘수의 꽃은 이런 주제를 전달하는 작품이었습니다. 밑에 핵심 시화 정리해 드렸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작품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구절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요것들을 참고하시고 제 설명을 다시 한번 들으신다면 이 작품에 대한 이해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네, 이렇게 김춘수의 꽃 해설 마치고요. 다음 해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